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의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너희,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들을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와 너희 선조에게 준 이 땅에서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그들에게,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니라 하셨다 하라. 예레미야가 레갑의, 레갑 사람의 가문에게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너희 선조 요나답의 명령을 순종하여 그의 모든 규율을 지키며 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행하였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예레미야 삼십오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 하나님의 명령하에 예레미야는 레갑 사람들을 불러 모았고 그 자리에서 포도주를 권하였으나 신앙의 전통을 가지고 단호히 거절하는 믿음의 가문인 레갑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은 레갑 사람들이 포도주를 마시라는 권유를 거절한 이후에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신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신탁의 대상은 십삼 절을 통해서 분명히 밝혀지고 있는데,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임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이게 레갑 사람들의 어, 가문의 사람들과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앞서 믿음의 신실함을 유지하고 있는 레갑 사람들의 모습을 직접 예레미야에게 눈으로 보게 하신 이후에 함께 거주하고 함께 지내면서도 그들의 모습에 전혀 어떠한 교훈도 얻지 못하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을 책망하고 계시는 겁니다. 정말 그들을 닮아갈 수 있는 좋은 모델이 어, 제공되지 않는 상황이라면, 워낙 영적으로 타락한 시대니까 그들을 깨우칠 만한 신앙적인 롤모델이 없어서 그럴 거야. 안타까운 것 동시에 그들에 대한 긍휼함도 들 텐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핑계조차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예루살렘이 그렇게 타락의 한복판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결하게 지켜나가는 믿음의 사람들, 이 레갑 가문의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질책하시는 겁니다. 너희 주변에 이렇게 좋은 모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의 눈과 귀와 행동은 왜 자꾸 망하는 모델을 쫓고 있냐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레갑 사람들과 유다 백성들을 대조해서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십니다. 첫 번째는 레갑 사람들은 이백 년이 넘도록 자신의 조상인 요나답의 명령을 한결같이 지키고 있는 반면 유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하는 그 순종에도, 어, 명령에도 순종하지 않, 이, 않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내용이 오늘 십사 절에 나오죠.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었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조상이 마치 유언과 같이 던진 그 한마디 말을 생명과 같이 이백 년 이상 지켜온 가문도 있는데, 하물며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끊임없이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였다. 원어 직역대로 하면요, 간절하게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너 하나님의 그렇게 간절한 그 음성을 계속적으로 너희가 순종하지 않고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오늘 십오 절에 나오죠. 십오 절에 보시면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와 너희 선조에게 준 이 땅에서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레갑 사람들에게 전달된 조상의 유언은 일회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문의 사람들은 이백 년이라는 세월을 지켜왔는데 유다 사람들은 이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 끊임없이 수도 없이 그들의 명령에 전, 전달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시종일관 불순종으로 응답했다는 겁니다. 보통 성경이 말하는 한 세대의 기준은 보통 사십 년으로 잡습니다. 왜냐하면 출애굽 일 세대가 불순종으로 실격하게 되고 출애굽 이 세대로 교체하는 그 필요한 시간을 이 광야 사십 년으로 기준했을 때 이 사십 년이 한 세대라고 근거합니다. 또 혹자는 희년을 기준으로 오십 년으로 보기도 합니다. 어찌됐든 간에 최소 네 세대, 많게는 다섯 세대가 지나간 시점입니다. 내 할아버지, 그 할아버지의 할, 할아버지의 아버지까지. 우리로 치면, 어, 이백오십 년 어느 정도일까요? 음, 그 정조, 이산, 어, 이산의 아들 순조 때, 어, 지금으로부터 딱 이백 년 전이거든요. 조선의 이십삼 대 왕 때의 유언이 오늘 이천이십 년까지 이어진다. 야, 까마득하지 않습니까? 이백 년 전 단 한 번 주어졌던 그 조상의 믿음의 원칙이 아직도 살아있는 가문의 정신으로 숨쉬고 있는 그런 가문도 있는데, 이스라엘 선지자를 통해서 지금 이 순간까지 돌아오라 회개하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은 왜 죽은 말씀으로 받아들이냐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들이 잘못됐다 질책하는 메시지도 아니었거든요. 우리는 많이들 착각하는 것이 구약에서 하나님, 특히 선지서에서 나오는 하나님은 징계의 하나님, 심판의 하나님, 그렇게 이미지화하는 경향이 있고, 신약에서의 하나님은 자기의 아들을 내어주신 이 사랑의 하나님으로 이미지하는데요. 아닙니다. 선지서들을 잘 보시면요, 구약의 하나님도 철저하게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끊임없이 돌아오라 말씀하시고 간절히 부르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그, 어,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그 내용을 망령되이 여기는 그 백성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셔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대언자, 하나님의 종들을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구약이 총 삼십구 권입니다. 그 중에 선지서가 몇 권인지 아십니까? 총 열일곱 권입니다. 거의 절반가량이요. 하나님이 제발 돌아와 달라 간절하게 애타게 부르시는 그 사랑의 부르짖음입니다. 그리고 한번 보십시오. 선지자를 통한 메시지가 항상 징계의 메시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최악의 상황에서도 단 한 번도 징계만을 선포하신 적이 없습니다. 항상 회복의 메시지를 함께 선포하십니다.
이건 바꿔 얘기하면요, 세컨 찬스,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데 이 수많은 기회들을 유다가 다 걷어쳤다는 겁니다. 하다못해 단 한 번의 기회가 왔을 때 붙잡았던 이 앗수르의 니느웨 백성만도 못한 거죠. 세 번째, 십육 절에 보시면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지금 이거는요, 존중의 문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수백 년 세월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그 명령에 순종하는데 그 순종의 뿌리는 뭐죠? 존중입니다. 우리 조상에 대한 존중, 선종에 대한, 선조에 대한 존중. 그 말을 무겁게 여김이 있으니까 순종도 할 수 있는 거죠. 바꿔 얘기하면 만물의 창조주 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사 하나님의 백성으로 친히 거룩한 제사장의 나라로 선택하신 그 하나님이 정작 그의 백성들에게는 존중받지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너무나도 경히 여기고 너무나도 무시하고 너무나도 우습게 여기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세 가지 모습이 레갑 자손들의 충성된 모습과 이스라엘의 불순종이라는 극명한 대조를 이룸으로써 이스라엘 백성이 행하고 있는 그 죄의 심각성, 불순종의 뿌리를 여과 없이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주어진 이 하나님의 아웃풋 역시 전혀 다른 방향이었습니다. 먼저 유다의 사람들에게 주어진 아웃풋은 십칠 절에 나오죠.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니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니라 하셨다라. 다시 말해 돌이키지 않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짐 없이 성취될 것입니다. 뭐가 있었죠? 첫 번째로는 예루살렘과 모든 주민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겨진다는 것입니다. 둘째로는 예루살렘과 왕궁, 우상을 숭배했던 모든 장소가 불태워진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유다 백성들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의 심판으로 죽임을 당할 것이라는 겁니다. 네 번째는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할 것이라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열방으로 흩어져 이 민족이 조롱거리가 될 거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에서 끊어짐, 전격적인 세대 교체를 선포하신 겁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 한 번에 그들의 실격으로 말미암아 세대 교체가 이루어졌죠. 그와 마찬가지로 불순종과 패역함으로 일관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격적인 세대 교체가 이루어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선언하신 겁니다. 좋게 말해서 성격 세대 교체죠. 엄격히 말하면 실격이다. 더 이상 너희는 자격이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낙오되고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끊어졌고 하나님의 영광으로부터 실패했음을 의미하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레갑 사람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아웃풋은 무엇입니까?
각자의 처소에서 십팔 절과 십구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레미야가 레갑 사람의 가문에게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너희 선조 요나답의 명령을 순종하여 그의 모든 규율을 지키며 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행하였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영광에서 영원히 끊어지지 않음을 약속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레갑 자손도 유다 자손도 모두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다 자손에게는 끊어짐이라는 결과가, 레갑 자손에게는 영원히 끊어지지 않음이라는 결과가 주어졌습니다. 그 차이는 바로 이거였습니다. 내게 주신, 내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과 같이 붙들고 철저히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을 존중하며 순종하며 살기 위해 몸부림치고 살아가는 그 모습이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존재하는가 그렇지 않은가의 차이였습니다. 여러분, 유다 자손의 모습입니까? 여러분의 삶은 레갑 자손의 모습입니까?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얼마나 하나님을 존중하며 살아가십니까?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성경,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생명과 같이 붙들며 이 하루를 살아가십니까? 그리고 그 말씀의 한 절의 말씀이라도 내가 내 인생 가운데 살아내기 위해 이 하루를 얼마나 몸부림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전 성도님들이 이 레갑 사람들과 같이 그러한 존중과 경청과 순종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변하지 않는 신실한 약속으로 여러분에게 선포해 주십니다. 내가 나와 내 가정과 내 자녀손이 내 영광 안에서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이런 레갑의 축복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 가운데 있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철저히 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과 같이 붙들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한 절의 말씀이라도 내 삶 가운데 살아내기 위해 몸부림치며 순종함으로 반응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원하오니 우리에게 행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레갑 자손들과 같이 하나님의 영광 안에 늘 머무는 은혜를 우리 인생 가운데 충만하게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손들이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영원히 끊어지지 않는 은혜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담임 목사님 기억하여 주시고 이 어려운 순간순간 아버지 이 교회를 이끌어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늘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한 저희 영은교회 기억하여 주시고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도 늘 기도의 불이, 말씀의 불이, 아버지 예배의 불이 끄-, 꺼지지 않는 날마다 날마다 활활 타오르는 은혜의 처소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려워하는 이 나라의 민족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때에 속히 회복하여 주시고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사오니 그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내면적인 목표를 발견하는 이 나라 이민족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